아, 이거 정말 곤란하게 됐네. 도대체 어떻게 빠져나간 거야?
그러니까 이번엔 꼬맹이라고?
어, 비니. 아, 이거 큰일 났는걸. 안 그래도 처리하고 보고 올려야 할 일들이 산더미인데 말이야. 에린으로 내려간 망자들을 다시 명계로 송환하는 게 우리 사신들의 임무긴 하지만 이번엔 좀 곤란한데. 도대체 어디서 구멍이 난 거야? 아, 또다시 내려갔다 와야 하나? 비니, 이건 너무 가혹한 거 아니냐고. 나 요즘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도 빠지고 말이야.
아, 이것들 한 번에 쓸어서 데려와야 하려나? 블레이디아님, 비니님, 그 망자 제게 맡겨주시죠. 션?
샨? 얼마 전에 왔다던 그 정보조 신입? 벌써부터 유망주라는 소문이 자자한.
맞아.
그런데 샨은 정보조 쪽이잖아. 인간들 눈에 띄지 않게끔 옷도 우리랑 다르게 입고 다니고 말이야. 망자들을 직접 데려오는 일을 잘 처리할 수 있으려나? 물론 도와준다면 정말 좋겠지만 말이야.
샨, 자신 있으니 제안을 한 거겠지? 네. 제가 책임지고 삼하인이 끝나기 전까지 송환시키겠습니다. 아주 오랜만에 보는 당찬 눈빛이네. 그래, 상대가 어렵진 않을 것 같으니 이번 송환 임무는 네게 맡겨보도록 하지.
비니가 널 믿고 맡기려는 것 같으니 나도 이견은 없지만 명심해. 너도 망자도 명계가 아닌 곳에선 최대한 영향을 끼쳐선 안 돼. 잘 알고 있겠지?
네, 잘 알고 있습니다. 영혼 소멸의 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요.
소문대로 똑똑한 친구구나. 잘 알고 있네. 그럼 잘 부탁해, 샨.
보이는 대로 다 믿지 말고 문제가 생기면 바로 연락하도록. 가급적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깔끔히 제 선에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바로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.
아, 힘들어. 그러니까 여기가 덤바튼인가? 아, 어째 많이 변한 것 같기도 하고. 명계에서 듣기로는 에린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은 분명 밀레시안이라고 했어. 이 근처에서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. 사신들이 쫓아오기 전에 얼른 아빠를 찾아서 난 잘 지내고 있다고, 이제 괜찮다고 이야기를 전해야 하니까. 조금만 기다려요, 아빠. 자, 그럼 출발해볼까?